안녕하세요. 북크박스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책은 1분 안에 말하라입니다. 이 책은 사이토 다카시 씨가 지은 책으로 그의 경험을 바탕으로 하여 왜 1분 안에 말하는 것이 중요한지 해석했습니다. 요점 없이 길게 늘어뜨리기만 하는 대화는 듣는 입장에선 괴롭기만 하죠. 따라서 작가님은 1분 안에 자신이 원하는 말을 말하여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보다 더 간결하고 효과적으로 말하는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남기기 때문이죠. 여러분들도 이 책을 읽고 효과적으로 말하는 방법을 터득해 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시선을 위로하고 눈동자를 이리저리 굴리는 것은 아주 위험하다. 생각하라고 하면 위가 아닌 아래로 시선을 향하고 펜을 잡는 것이 요령이다. 그리고 이야기하고 싶은 키워드를 마음껏 종이에 써내려간다. 다음으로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골라 반드시 말해야 하는 구절을 만들어 빨간 볼펜으로 표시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길 결정적인 한마디를 만든다. 이것이 골격이 된다. 여기서 말하는 결정적인 한마디란 이를테면 이야기를 요약하거나 가장 중요한 구절을 반복하는 것이어도 좋다. 종료 직전에 이야기를 매듭지을 만한 한마디여야 한다는 것이 중요하다. 그 한마디를 말하는 데는 3초도 걸리지 않을 것이다. 핵심은 이런 식으로 종이에 적어 준비하는 것이다. 머릿속에서만 짜보면 대부분 실패한다. 인간의 뇌는 우리가 생각해야 하는 것만큼 많은 것을 기억하지 못한다. 하물며 시시각각 시간이 흘러가는 상황에서 해야 할 말을 빠짐없이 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다. 덧붙이자면 학생들에게는 삼색 볼펜을 사용하도록 장려한다. 앞서 이야기한 키워드에는 파란색으로, 그 중에서 반드시 빼놓지 말아야 할 단어에는 빨간색으로 네모를 친다. 그리고 재미있다고 생각되는 소재에는 초록색으로 네모를 친다. 초록색은 본론과 약간 거리가 있더라도 그런 견해도 있었군, 그쪽으로 이야기를 끌어가는군 하는 놀라움을 줄 수 있는 내용이어야 한다. 대체로 이야기란 단순히 정보를 전달하는 것만이 전부가 아니다.
자기 나름의 견해를 더하거나 독창성을 발휘할 때 상대의 흥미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 그것을 위해 초록색 부분은 반드시 필요하다. 정보를 나타내는 파란색, 굵직한 줄기인 빨간색, 자기 나름의 관점인 초록색은 서로 조금씩 다른 차원이므로 나열의 개념으로 생각해서는 안 된다. 서로 조합하여 입체화해야 한다. 물론 말이 글처럼 간결하고 정확할 필요는 없다. 그렇게 되면 오히려 말의 윤택함과 풍부함이 사라져 내용이 잘 전달되지 않는다. 그러나 적어도 문장의 형태를 갖추어야 한다는 점은 중요하다. 자기 자신은 잘 깨닫지 못하지만 주술관계 등이 꼬이거나 어긋나기 쉽기 때문이다. 딱 1분이라도 한번 자신의 이야기를 녹음하고 그것을 옮겨 적어보자. 대부분 사람은 자신이 이렇게 말해왔나 하고 충격을 받을 것이다. 그러한 자기 혐오를 극복하고 고쳐나가면 정밀도 높은 화법을 익힐 수 있다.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지도 모르나 이것은 매우 중요한 훈련이다. 생각보다 우리에게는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기회가 충분하지 않기 때문이다. 1분 안에 말하기에 대해 객관적인 관점에서 생각해보자. 예컨대 회의에서 발언 시간에 제한이 없다면 그 사람의 이야기가 정리되어 있는지 알기 어렵다. 그러나 한 사람당 1분으로 제한 시간을 정하여 순서대로 발언하면 1분이라는 틀이 있으므로 말의 밀도를 비교할 수 있다. 그런 면에서 채용 과정에서 실시하는 집단 면접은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다. 이 경우 순번이 뒤쪽일수록 불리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다. 자신이 말하려는 것을 다른 사람이 먼저 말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다. 그러나 나는 오히려 순서가 뒤쪽일수록 유리하다고 생각한다. 앞사람의 발언을 토대로 자신의 주장을 전개해 나갈 수 있기 때문이다. 그때까지 산재해 있던 논점을 정리, 요약하고 구조화해 자신만의 아이디어를 하나 추가한다면 훌륭한 의견으로 내세울 수 있다. 다시 말해 순번은 그다지 염려할 필요가 없다. 문제는 질문한 내용에 직접적으로 답하지 못하는 것이다. 질문에 맞는 대답을 하는 것은 사회에서 지켜야 할 기본적인 원칙이다. 이를 지키지 못하면 아무리 내용이 훌륭하다고 해도 쓸데없는 말에 불과하다.
빙 둘러서 하는 대답이나 과녁을 빗나간 대답은 인정받지 못할 뿐 아니라 역효과가 난다. 이러한 원칙을 당연하다고 여기면서도 실제로 성실하게 응답하는 사람은 의외로 적다. 먼저 질문을 정해 자문자답하는 훈련을 하길 권한다. 더 나아가 구체적인 사례로 두 가지 들어서 이야기하라와 같은 조건을 걸어서 훈련해보라. 이 연습을 지속하면 실제로 질문에 대해 속으로 자기 나름의 물음을 생각하거나 조건에 맞게 이야기할 수 있게 된다. 상대의 질문 의도를 헤아려 무엇을 알고자 하는지 잡아내는 능력을 키우는 데에도 도움이 될 것이다. 나는 세미나를 통해 어린이부터 고령자, 직장인, 주부 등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과 이야기할 기회가 있다. 대학 교수치고 대화 상대의 폭이 꽤 넓은 편이다. 그 대상에 따라 이야기의 내용이 달라지는데 항상 신경 쓰는 부분이 두 가지 있다. 하나는 앞서 이야기했듯이 청자에게 시각적인 이미지를 전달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청자에게 어떤 경험이 있는지를 추측해 그것을 상기시키는 내용을 이야기하는 것이다. 이 두 가지 사항만 유념해도 설득력에 큰 차이가 생긴다. 나는 후자를 경험 환기력이라고 칭한다. 자신의 이야기로 말미암아 청자가 그와 비슷한 자신의 경험을 떠올리게 하기 때문이다. 이것은 이야기의 흡수력을 월등히 높여준다. 예컨대 내가 프로이트를 이야기할 때 프로이트의 정신의학에는 리비도, 슈퍼에고, 콤플렉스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하고 말하면 청자는 그런가 보다 하는 반응이 전부다. 만일 듣는 이가 개를 기르고 있다면 개와 관련한 이야기가 효과적이다. 중요한 것은 상대의 경험까지 파고드는 것이다. 비유가 청자의 경험과 관련된 내용이면 청자는 그 이야기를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이기 쉽다. 대개 새로운 지식이 정착되려면 종래의 지식과 경험의 연장선 위에 있어야 한다. 동떨어진 섬처럼 새로운 지식만 달랑 제공받으면 대부분은 머릿속에서 빠져나가 버린다. 많은 사람이 학교에서 공부한 내용을 대부분 기억하지 못하는 것은 결국 자신의 경험과 연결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 사실을 본받지 말아야 할 일례로 삼아 다른 사람 앞에서 이야기할 때는 더욱 심사숙고해야 한다.
1분 프레젠테이션에서는 일단 무엇이 콘셉트인가를 명확히 하는 일이 중요하다. 콘셉트는 취지, 요지 혹은 줄거리와는 뉘앙스가 조금 다르다. 풀어서 이야기하자면 다양한 정보나 아이디어의 나열이 아니라 그것을 쌓아 올리고 한 단계 위 차원에서 추상화해 정리한 개념이라고 할 수 있다. 오늘날 비즈니스 현장에서는 이 콘셉트를 가장 먼저 피력하는 방식을 제안자에게 요구한다. 콘셉트에 대해 깔끔하게 키워드 하나로 표현하는 방법도 가능하지만 그렇게 하면 특색을 나타내기 어렵다. 한 단어로 전체를 표현해내는 것은 어려울 뿐더러 무리해서 범위를 좁히면 누구나 쓸 수 있는 평범한 단어가 되기 십상이다. 그럴 바에는 한 단어가 아닌 한 문장으로 나타내는 것이 효과적이다. 누가 무엇이라든가 무엇을 어떻게 하자라는 형태로 명제를 제시한다. 그 한 문장에서 확인할 사항은 첫째로 키워드가 정확히 삽입되어 있는가, 둘째로 그 문장으로 표현되는 명제나 의문문이 자신이 말하고자 하는 본질의 모든 것을 나타내는가다. 더 나아가 그것을 보고 듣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지도 중요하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